안녕하십니까, 송기훈입니다. 방금 보시고 내려오셨죠? <laughs> 네. 굉장한 녹지 뒤에 뭐야 저거? 크레인이 올라가 있네. 아파트가 있네. 저 옆에는 또 아파트가 또 있네. 예. 많이 우리 영상에서 많이들 나왔어요. 예. 용답동입니다. 제 뒤로 지금 흐르고 있는 게 이제 청계천인데, 청계천이 우리가 맨날 그 종각, 종로 뭐 거기 지나갈 때랑 폭이 완전히 달라지죠. 예, 거기 수변공원이랑 여기 수변공원은, 여기는 거의 뭐 나름대로 성동구의 한강을 자랑합니다. <laughs> 이렇게 되어 있고요. 오늘 나온 이유는 저희가 용답동 촬영을 또 하려고 했는데, 용답동이 저희가 뭐 분기별로 한 번씩은 촬영을 하는 것 같아요. 분기별로 또 내용이 또 달라지는 것도 있고, 네, 오늘 그래서 용답동을 설명을 드릴 건데, 저희가 또 이렇게 대표님 물 한 번만 카메라 잡아 주십시오. 나뭇가지가 있고 물소리가 들리고 날씨는 구름이 껴 있어서 선선하고 오늘 최고로 좋은 것 같습니다. 예, 촬영하기 너무 좋은 날씨인 것 같고요. 진행을 할 때 오늘 금요일이거든요. 오늘 좀 빨리 퇴근해야 될 것 같아요. <laughs> 아, 막 물소리를 들으니까 놀러 가고 싶고 자연으로 좀 돌아가고 싶습니다. 놀러 갈 곳을 애기 엄마 보고 한번 좀 찾아보라고 얘기를 해봐야 될 것 같아요. 이렇게 저 뒤쪽에 다리를 한번 보여주세요. 저기 지금 사람들 건너는 다리 있죠? 네, 저희 영상에서 자주 등장했던 이제 청계천 다리인데요. 저희가 맨날 저기서 촬영을 마무리하거나 저기서 촬영을 시작을 해요. 근데 며칠 전에 요 위에 보이는 도로가 이제 내부순환도로예요. 제가 출근할 때 내부순환도로를 타고 이렇게 지나가는데, 지나갈 때마다 저 아까 처음에 보셨던 청계 리버뷰 자이 아파트가 이제 한 15층, 16층까지 올라갔고요. 이 앞에 푸르름이 보이길래 다음에 영상을 촬영할 때는 저 앞에서 찍는 게 조금 더 가시화적으로 좋거나 보기 좋겠다. 그리고 이제 사실 용답동의 자랑이 이 청계천이거든요. 이거를 조금 더 부각을 시켜드릴 수 있는 촬영 구도를 생각을 해서 오늘 저기서 촬영을 했습니다. 촬영을 하면서 이제 본격적으로 설명을 드릴 건데, 용답동이 사실 올 봄부터 다시 조금 핫해졌어요. 왜 그러냐면은 용답동도 작년에 신속통합기획으로 도전을 했으나 둘 다 떨어졌습니다. 1구역, 2구역 둘 다 떨어지고 이제 올해 재수생이거든요. 예, 재수를 하는데 재수 도전을 이제 7월, 8월부터 효력정지가 풀리기 때문에 재도전을 할 수가 있게 됐어요. 그래서 올여름부터 다시 핫한 뜨거운 감자로 부상하고 있는 곳이 바로 이 용답동입니다. 근데 물건도 사실 거의 없어요. 네. 특히나 1구역은 물건 찾아보기도 힘들고, 1구역에 물건 한 5개 있다고 해갖고 네이버 부동산에 동일 매물 묶기 처리해보면은 그거 다 같은 매물이에요. 그렇게 물건의 희귀성이 많이 올라가죠. 희소성이 많이 생기는 동네가 이 용답동이 아닐까 싶어요. 용답동 요즘에 유튜브도 저도 맨날 보긴 하는데 뭐 2억대 소액 투자 가능합니다 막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사실 막상 내면을 들여다보면은 2억 후반, 2억 9,900, 2억대긴 하죠. 그렇긴 하는데 용답동도 사실은 그런 식으로 많이 그 유튜버들이 많이 설명을 하고 부동산 업자들이 얘기를 하긴 하는데, 사실 요즘은 좀 잠잠해요. 용답동에 신축이 많이 없기 때문에 결국엔 지금 거래할 수 있는 물건들이 구축이거나 이런 부분들이 좀 많이 생길 것 같습니다. 일단은 여기는 사람들이 너무 많이 통행을 하니까 요 앞에 나가서 다시 한번 설명드릴게요. 이렇게 보시면은 여기가 용답역 1번 출입구인데, 용답역이 두 개 출입구밖에 없어요. 여기랑 아까 뒤편에 보이시는 2번 출입구가 있는데, 이 1번 출입구는 답십리와 용답동 사람들이 거의 이용을 한다 보시면 되시고, 2번 출입구는 사근동, 마장동 사람들이 많이 들어오시는 곳이거든요. 청계천 지나서. 이렇게 아까 보셨으면 되게 좋은, 살기 너무 좋은 환경에 있다가 이렇게 뒤로 보시면은 제 손을 따라서 한번 오시면은 여기가 지금 왼편이 용답 1구역 신속통합기획 구역이고요. 여기가 오른쪽이 용답 2구역 신속통합기획 구역입니다. 그래서 저희가 항상 2구역 설명을 굳이 안 드려도 될 것 같고, <laughs> 1구역이나 2구역이나 사실 구역계나 뭐 면적이나 소유주 이런 것들은 인터넷에 찾아보시거나 전화 문의하시면 저희가 알려드리는데, 1구역으로 맨날 촬영을 가는 이유는 또 우리가 멋진 또 재개발 사례들도 보여드려야 되기 때문에 그런 것들을 아직까지는 1구역에 많이 편향이 되어 있어요. 그래서 어떤 분들은 그 여파와 재개발 압박을 1구역에서 먼저 받을 거다 이렇게 얘기를 하시거든요. 그래서 1, 2구역 중에 1구역이 더 먼저 갈 수도 있다 이렇게 얘기를 하시는데, 제가 보기에는 그건 좀 잘못된 정보 같고요. 오히려 속도는 주민들이 얼마나 더 빨리 협업해 갖고 동의서를 걷어주느냐에서 갈라질 수 있다고 봅니다. 지금 1구역에서 골목을 살짝 들어왔는데 이렇게 신축들이 좀 제법 있어요. 네. 요거는 지어진 지 2년 됐고 얘도 2년 정도 됐고요. 네. 그리고 이렇게 있고 여기도 신축이 또 하나 있고. 그래서 혹자들은 그렇게 얘기를 하세요. 아, 용답동 신축 너무 많이 지어진 거 아니냐, 노후도 다 깨지는 거 아니냐 이렇게 얘기를 하시는데요. 지금 지어져 있는 신축까지 합쳐도 신속통합기획 조건에 부합하는 30년 이상 노후 불량 건축물 80%는 넘어가요.
60% 훨씬 넘고요. 거의 70점대 후반에서 80대 초반까지는 나옵니다. 그리고 아까 제가 2억대 소액 투자 얘기를 했는데 사실은 용답동도 2억대 소액 투자 매물로 접근을 하셔야 됩니다. 금액은 잘 찾으면 2억 중반이고 정말 요즘 평균 시세로는 딱 3억에 끊기도 해요. 그래서 2억 5천에서 3억 사이에서 옥석 가리기 하셔가지고 물건을 가져가셔야 되는데 매수를 하셔야 돼요. 사실 지금 2억 중반에서 3억 정도 투자로 생각하신다면 이제 용산의 빌라 투자는 좀 어렵게 됐고요. 그나마 우리가 소액 투자로 접근할 수 있는 지역이 성동구. 성동구도 이제는 좀 3억 안팎으로 왔다 갔다 해요. 아직까지 남아있는 게 자양동, 자양 한강변은 좀 어렵고요. 오히려 구의역 쪽이나 있는 자양시장 쪽에 붙어있는 자양 1동 같은 것들이 3억 투자해서 2억 후반 왔다 갔다 하고, 마포는 아직도 많죠. 예. 마포도 이제 동마포, 서마포에서 서마포, 망원, 성산, 네. 뭐 대흥도 될라나 모르겠네. 아무튼 뭐 그 정도 된다고 보시면 되시는데, 아직까지 성동구에서 그래도 3억 투자의 마지노선을 지키고 있는 동네가 사실 이 용답동이라고 봅니다. 네. 그래서 오히려 한강변 모아타운 사업보다는 제가 보기에는 모아타운보다 좀 허들이 좀 더 낮은 신속통합기획에 투자를 하시는 것도 좀 더 빠른 부의 축적을 누릴 수 있지 않을까 조심스럽게 좀 생각을 해봅니다. 또 이제 모르시는 분들이 또 있을 수 있으니까 말씀을 드리는 건데, 이 용답동이 원래 재개발 붐이 일으킨 거는 21년도예요. 역세권 시프트, 역세권 장기전세주택 정비 사업을 진행을 하려고 했었는데 23년도에 역세권 1차 역세권 범위가 350m로 줄어드는 바람에 기존의 구역계에 편입됐던 곳들이 다 역세권 정비 사업에 못 들어가게 됐죠. 그래서 급하게 구역을 두 군데로 나눠서 23년도 9월부터 신속통합기획 추진을 시작을 했습니다. 1구역과 2구역에 나눴죠. 구역계를 여기를 내니 빼니 뭐 테트리스 끼워 맞추기를 막 계속 하다가 그래도 나름대로 구역계가 정형화돼서 작년에 진행을 하다가 24년도 7월, 8월에 한 10개월, 11개월 추진하다가 전부 다 반대 동의서가 25%가 들어갔습니다. 근데 웃긴 게 뭐냐면 신속통합기획 정비사업을 할 때는요, 연번부여 동의를 받아야 되거든요. 그러니까 구청에서 연속된 번호 동의서라고 해서 동의서 양식이 나와요. 거기에 구청장 날인이 들어가 있어요. 그 찬성 동의서는 그 양식을 인정을 해주는데, 기존에는 반대 동의서 같은 경우는 구청장 날인이 없었어요. 예, 그러니까 연번이 부여가 안 되는 그냥 반대 추진위에서 가지고 있는 동의서만 인정을 해줬었던 게 이제 구청의 행정 업무였는데, 이게 이제 올해부터 바뀌었습니다. 반대도 무조건 구청에서 발부한 연번 동의서만 인정을 해주겠다. 그 동의서가 25%가 넘어와야지만 정비사업의 효력을 정지를 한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어떻게 보면 조합 입장이나 기존의 재개발을 찬성하는 소유주들 입장에서는 굉장히 좋은 뉴스가 아닐까 생각이 들어요. 그렇게 해야 되는 게 또 사실 맞아요. 공평하게. 어느 분들은 뭐 여기가 용답동이 작년에 반대됐던 이유 중에 도는 썰이 뭐냐면은, 반대하시는 특정 한 분이나 뭐 그 집단에서 이제 주변의 어르신들을 포섭을 하셔가지고 뭐 용돈을 드리거나 아니면 뭐 알바를 써가지고 반대 동의서를 반대위원회에다 냈다라고 하는데, 그거는 말 그대로 썰이고요. 아무튼 가능성은 없지 않아 있지 않을까요? 이렇게 조심스럽게 생각을 한번 해봅니다. <clears throat> 그리고 용답동이 25%를 이제는 좀 넘기기가 힘들어졌어요. 사실 이게 좀 한편으로는 좋은 얘기기도 하지만 한편으로 또 안 좋은 얘기가 뭐냐면은, 이 효력정지 1년 기간에 1구역과 2구역 전부 다 신축이 조금 많이 늘어났습니다. 얘기는 뭐냐, 조합원이 그래도 한 7개 동이니까 한 동에 한 12개라고 하면은 그래도 한 90세대, 최대 한 90세대에서 100세대 정도는 늘어났거든요. 그러니까 기존 조합원에서 작년에 추진했던 조합에서 토지 등 소유자가 100명 정도가 더 늘어나는 거예요. 예. 그런 부분을 생각을 했을 때는 좀 안타깝죠. 안타까운데 또 좋은 건 뭐냐면은 찬성표가 더 늘어났다는 얘기예요. 반대표가 작년 25%까지 걷어지고 거기서 멈췄다고 했을 때, 예. 그러면 반대 수는 더 이상 증가는 안 하고 그 자리에서 멈춰 있는데 찬성하는 소유자가 더 늘어났으니까 이거를 나누기를 했을 때 25%가 안 채워져요. 제가 며칠 전에 사무실에서 심심해서 계산을 해봤는데 한 22%, 23% 정도 되더라고요. 이런 걸로 봤을 때는 요번에는 용답동이 좀 추진이 준비하시는 분들이 주민협의체에서 많이 좀 이를 갈지 않았을까 생각이 듭니다. 이렇게 뒤로 보시면은 지금 네, 공사장 펜스가 있고 위로 보시면은 이제 청계 리버뷰자이 아파트가 지어지고 있어요. 요거 보여드리려고 오늘 저희가 1구역 쪽으로 걸어온 건데요. 맨날 이거를 저희가 아래에서 봤었거든요. 네, 건물 옥상 가서 아래에서 봤는데 문제는 더 올라갔어요. 한번 건물 옥상 가서 다시 보여드릴게요. 가시죠. 와, 많이 올라왔네. 저기 지금 보이시는 게 내부순환도로거든요. 제가 이제 사무실 출근할 때 자주 이용을 하는 건데 저기서 맨날 이게 보여요. 여기 보이시죠? 왼편에. 예. 네. 청계 리버뷰자이 1670세대 2027년 2월에 입주를 합니다. 저희가 마지막에 여기서 촬영한 게 한 올해 봄 정도로 기억을 하거든요. 4월, 5월에는 한 8층까지 올라갔어요. 근데 저희가 아까 오면서 세보니까 14층, 15층 정도까지 지금 규모로 증축을 꾸준히 하고 있습니다. 이 아파트가 35층짜리예요. 35층에 1600세대고요. 5호선 답십리역 초역세권입니다. 걸어서 2분 정도 거리라고 보시면 되시고, 그리고 지하철 2호선 용답역 걸어서 5분 거리 정도 됩니다. 성수 접근이 가능하고요. 성수에서 한번 2호선을 갈아타면 시청이나 잠실, 강남 등으로도 30분 이내에 다 도달이 가능하거든요. 입지는 일단 요거 봤을 때도 사실 동대문구 답십리나 뭐 성동구 쪽으로 봐도 제일 괜찮을 것 같기는 해요. 그리고 여기가 이제 제가 손님들한테 설명을 드리면은, 투자자분들한테 설명을 드리면은 좋은 점만 맨날 설명을 드려요.
나쁜 점은 없느냐, 단점은 없으세요? 라고 물어보면 단점은 있습니다. 제가 생각하는 이제 용답동 재개발의 단점은 뭐냐면은 정비사업 이런 거 다 빼고요. 나중에 아파트가 됐을 때 우리가 시세를 어떻게 평가를 받을 수 있는가 이런 얘기를 해보면은 사실은 용답동 2구역, 1구역이나 2구역은 학군시설이 좋지는 않아요. 초등학교는 이 용답동 정비사업지 안에 있기 때문에 나중에 초품화 단지는 분명히 가능한데 사실 이제 점점 인구가 줄어들고 있잖아요. 그래서 중고등학교는 비교적 버스를 타고 이동을 하거나 아니면은 아버님이 이제 출퇴근 시간에 데려다 주거나 대중교통을 이용해야 되는 정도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도 아까 보셨겠지만 우리 화면 초반에 녹지를 또 끼고 있고 초등학교를 끼고 있기 때문에 자녀들 키우기에는 굉장히 또 좋은 주거지가 형성이 되지 않을까 싶어요. 그리고 사실 투자를 생각하시는 거기 때문에 실거주에서 나중에 거기서 뭐 죽을 때까지 산다, 이거는 나중에 좀 생각을 한번 해봐야 되는 거고, 투자 명목으로 투자 차원에서 괜찮은 투자 구역인지 아닌지도 분석을 해보시는 게 더 우선일 것 같아요. 저기 지금 크레인 뒤편으로 보시면은 와, 이제 다 거의 다 가렸다. 저 뒤에 보시면은 건물 4개가 있죠. 저기가 청량리, 동대문구 용두동 청량리 정비사업 중 하나였던 한양 수자인, 그리고 그 뒤편에 롯데캐슬 스카이 L65 이렇게 되거든요. 저기가 지금 시세가 한 20억, 84타입 국민평형이 20억 정도 되고요. 용산으로 우리가 항상 이렇게 얘기할 때 녹지축이라고 하잖아요. 여기도 나름대로 축이 이제 형성이 돼요. 그러니까 20억에서 25억 클럽이라고 제가 말씀드려요. 25억 클럽이 어디냐면은 저기 이제 청량리가 주변에 이제 14구역부터 해갖고 전부 다 이제 정비사업으로 천지개벽에 하면은 20억에서 25억 클럽에 들어옵니다. 그리고 그 앞에 전농동, 그리고 요 밑으로 내려와서 답십리, 그리고 여기 용답, 그리고 저 뒤편으로 보시는 사근, 마장, 그리고 저 앞에 왕십리 쪽으로 가면 행당까지 충분히 요 라인들이 청량리에서부터 왕십리까지 이어지는 노후주거지 단지들의 아파트 시세가 20억에서 25억은 충분히 가능할 걸로 가름을 해봅니다. 더 나올 수도 있어요. 왕십리는 지금 25억에서 30억 정도 되거든요. 아무튼 이렇게 지금 노후 단지들이 좀 많이 나와 있고요. 용답동 같은 경우는 지금 투자 금액이 2억 중반에서 3억 정도는 해요. 그래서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옥석 가리기 잘 하셔야 되고, 어떤 게 옥석이냐, 나중에 감정평가를 잘 받을 만한 가치를 지니고 있는 것들을 찾으시는 게 제일 베스트라고 생각이 좀 들어요. 용답은 사실은 원래 단독 다가구가 많았다가 그때 21년도 정비사업 때문에 빌라들이 조금씩 들어오면서 이제 빌라 매물들이 좀 생기기 시작을 한 곳이라, 비교를 잘 찾으시면 되고, 지금 여기 용답 1구역은 작년에 우리가 동의서를 걷었던 게 65%까지는 걷었고요. 그리고 용답 2구역 같은 경우는 동의율이 50% 정도는 넘었었어요. 네, 밑에 한번 다시 또 내려가서 동네를 한번 또 돌아볼게요.
용답동 아까 보였겠지만 이제 신축들 열렬히 보여드렸잖아요. 연달아서 딱딱딱딱. 예. 그런 부지도 있었지만 이렇게 완전 골목 자체가 30년차, 40년차가 넘어가는 골목들도 아직까지 존재를 합니다. 이런 것들이 지금 현재 대부분의 구역이라서 노후도는 충분히 안 깨지고 있고요. 지금 정비사업을 찬성하시는 주체들도 지나가고 있고 반대하시는 분들 집 앞도 지나가고 있다고 생각이 좀 들어요. 좀 골목이라서 목소리가 좀 작게 된 거 좀 이해를 해주시고요. 정비사업 투자 정말 중요한 게 가서 그냥 아무거나 사지 마세요, 제발. 네, 뭐가 좋을 건지 아까 제가 옥석 가리기 하라고 말씀드렸잖아요. 네, 뭐가 좋을 건지, 나중에 감정평가가 내가 더 좋을 건지, 일단 사기로 마음 먹었으면은 일단은 최소 5년은 보유를 한번 해보고 계세요. 정비사업은 계속 진행이 되면 될수록 이 묵은지처럼 물건의 부동산 가치가 계속 상승을 하고 기대 심리가 올라가는데, 그 올라가는 동안 주변 시장은 같이 또 올라가기 때문에 내가 재개발 물건을 하나 갖고 있다라고 하면은 저는 일단 최소한 5년은 보유를 한번 해보시는 것도 어떻겠느냐라고 설명을 드리고요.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어떤 게 더 좋은 것인지, 네, 어떤 게 감정평가를 더 좋게 받을 수 있는 건지, 뭐 대지지분, 공동주택 가격, 전용면적, 그리고 뭐 도로와 입지, 향, 뭐 이런 것들이 다 있습니다. 근데 그런 것만 보고 가시지 마시고 주변에 다른 물건들이랑 비교해 봤을 때 이게 더 좋을지 안 좋을지를 서로 비교 분석을 해 보시는 것도 굉장히 좋다고 보거든요. 여기는 그리고 좋은 물건들은 제가 잘 알잖아요. 좋은 물건들은 <laughs> 네이버에 안 올라와 있어요. 부동산 소장님들이 다 가지고 계시거든요. 그래서 서로 부동산들한테 요 물건 있으니까 좀 팔아줄래, 이렇게 서로 물건 공유를 많이 해요. 그러니까 꼭 답사 나오셔서 직접 보시고 결정을 하시는 게 좋고요. 저희 사무실이 또 근처에 있으니까 답사 오실 때 저한테 전화 주시면은 저희 사무실에서 저희가 간략하게 브리핑 한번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먹을 것도 많이 있으니까 오셔서 <laughs> 네, 같이 맛있는 거 먹어가면서 상담하시면 될 것 같아요. 네, 궁금한 거, 용답동에 대한 궁금한 거는 저한테 한번 연락을 주시면은 네, 주변 매물이라던가 뭐 비슷한 금액대의 투자 분석 이런 거는 한번 네, 도움 드릴 수 있는 거에 대해서 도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알고 있는 한에서는 도움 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더 열심히 알려고 노력할 거고요. 더 열심히 배워서 나중에는 더 좋은 영상과 더 좋은 현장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용답동에 대한 얘기를 살짝만 마무리하자면은, 용답동은 지속적으로 지금 빌라 시세도 계속 올라가고 있고 투자 물건들도 많이 줄어들고 있는 시세입니다. 용답동에 이제 건축업자 사장님들 얘기를 들어보면은, 이제 더 이상은 용답동에는 못 짓겠다. 왜 그러냐면은 이제 점점 재개발에 대한 압박이 오면서 권리산정 기준에 허들이 생길 수가 있거든요. 그런 부분 때문에 조금 더 이제는 정말 투자할 수 있는 물건이 없어질 거예요. 이런 거 단독주택 같은 거 15억씩 주고 사셔야 되거든요.
소액 투자 매물 점점 없어지고 있는 이 용답동이라고 말씀을 한번 드리고요. 대한민국 대표 상급지 3개죠. 마용성. 이제 마포보다는 오히려 좀 광진구가 더 주목받지 않겠나 싶은데, 아무튼 성동구 대표적인 구도심이고 앞으로 각광받을 용산을 띄워줄 수 있는 동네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 성동구에서 정비사업 되게 많이 진행하고 있거든요. 그리고 이제 그 중에서도 제일 소액으로 투자를 할 수 있는 곳이 바로 이 용답동이라고 생각합니다. 투자 금액은 2억 5천에서 3억 정도 되고요. 상담은 저희가 유선 상담이나 이제 대면 상담 진행을 하니까 궁금하신 거 있으시면 많이 연락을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